베트남 며느리가 울던 이유, 며느리가 숨기고 있던 진짜 사정. 안녕하세요. 올해 육십삼 세 평범한 시어머니입니다. 우리 며느리는 베트남에서 왔습니다. 결혼한 지 이제 삼 년. 처음엔 말도 잘 안 통하고 서먹했지만 지금은 제 딸처럼 소중한 아이입니다. 늘 조심스럽고 한국말이 서툴러도 열심히 배우려 하고 무엇보다 우리 아들을 참 잘 챙깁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가 설거지를 하다 말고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.
어머니, 제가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?
평소와 다른 목소리였습니다. 그래, 말해봐. 무슨 일인데? 며느리는 망설이더니
제 친척 한 분이 한국에 잠시 계셔야 해서요. 혹시 우리 집에서 일주일 정도만 지낼 수 있을까요?
저는 솔직히 당황했습니다. 우리 집은 넓지 않습니다. 방도 두 개뿐이고 나이 들면서 낯선 사람과 함께 지내는 게 점점 더 부담스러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거절했습니다. 미안한데 집도 좁고 그건 좀 힘들 것 같구나. 며느리는
네, 알겠습니다.
라고만 짧게 대답하고는 고개를 숙였습니다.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. 그날 밤 거실을 지나가다가 부엌에서 희미한 불빛을 봤습니다. 며느리가 핸드폰을 들여다보며 조용히 울고 있었습니다. 소리내지 않으려고 입을 꾹 다문 채로요. 가슴이 철렁했습니다. 뭔가 제가 잘못 판단한 건가 싶었어요. 다음 날 아침 평소처럼 밝게 웃으려 애쓰는 게 오히려 더 안쓰러웠습니다. 어제 왜 울었어? 제가 물었습니다. 며느리는 잠시 멈칫하더니 사진 한 장을 보여줬습니다.
이분이 제 이모예요.
사진 속에는 베트남의 시골집 앞에서 웃고 있는 여성과 며느리가 함께 있었습니다. 며느리가 떨리는 목소리로
제가 열 살 때 부모님이 사고로 돌아가셨어요. 그때 이모가 저를 데려가서 딸처럼 키워줬어요. 학교도 보내주고 밥도 챙겨주고.
며느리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.
그런데 이모가 폐암 말기래요. 베트남에서는 치료가 어렵다고. 한국에 오면 수술이라도 해볼 수 있다고 해서.
며느리는 말을 잇지 못하고 눈물만 흘렸습니다. 우리는 불편함을 걱정했지만 며느리는 자신의 목숨을 살려준 은인을 혼자서 살리려 애쓰고 있었던 겁니다. 저는 며느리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. 미안해. 내가 몰랐구나. 당연히 데려와야지. 며칠이든 몇 달이든 우리가 함께 돌보자. 너희 이모도 이제 우리 가족이니까. 며느리는 와락 저를 껴안고 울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 어머니, 정말 고맙습니다.
사흘 뒤 공항에서 수척한 얼굴의 이모분이 휠체어를 타고 나왔습니다. 낯선 나라, 낯선 사람들 앞에서도 예의를 잃지 않으려 애쓰며 작게 미소 짓는 그 모습이 가슴을 뜨겁게 했습니다. 그날 저는 깨달았습니다. 가족은 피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 서로를 지키려는 마음으로 만들어지는 거라는 걸. 우리 며느리가 저에게 가르쳐준 소중한 교훈입니다.